제가 헤비 탱크하고 엔젤 님이 아틀러리 탱크하고 그러면 되게 좋아요. 상대 탱크를, 탱크를 완전, 그니까 러 처음에 이제 탱크, 비행기도 주, 중요하지만 탱크가 돌아다니면서 상대 탱크를 부셔주고 우리는 탱크가 있고 그러면은 고병들이 거점 먹고 이러는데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초반 탱크 싸움이 되게 중요해. 오. 이게 도탄을 제가 어제 오늘이다. 어젠가? 유튜브 시청자분이 도탄을 잘 내는 법을 알려주셨거든요. 그러니까, 비스듬히 상대가 만약에 여기 있다 치면은 살짝 이렇게 비스듬히 해가지고 옆에를 치도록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탱크를 상대하면은 비스듬한 각도는 도탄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도탄을 유도하면서 싸우는 방법. 그걸 어제 유튜브 시청자분이 알려주셨어요. 이거는 우리 건데. 저 너무 헷갈려요. 지금도 이렇게, 유, 이렇게 비스듬이 있잖아요. 상대 탱크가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비스듬이 있는 상태에서 싸우는 거예요. 도탄이 잘 나도록. 앞뒤로 왔다갔다 하면서 이렇게 비스듬히 옆에를 때리게 유도를 하는거죠 영... 영규짱짱님 안녕하세요 끊기시면은 화질을 자동으로 한번 바꿔주시겠습니까? 아 어딘지 안보여 저기구나 못탄났어요 방금 비스듬히 해서, 쟤도 지금 비스듬이고, 저는 맞았네요. 나이스 깼다. 상대 헤비 탱크 한대 푸심 너는 죽인다. 살짝 빠져야겠다. 여기는 집이 많아가지고 집이 많아서 언제 어디서 어설트들이 때릴지 몰라요. 나오자마자 때리잖아. 어딨냐? 아, 저기 탱크 있었구나. 스러스 okay. 오케이. 제 죽이러 갑시다. 네, 헤이드씨 다리 위에 있어요. 네, 죽이러 갈게요. 빠졌다, 빠졌다. 빠졌어요. 어, 죽었네요? 이게 아군 건지 적군 건지 구분이 안 가가지고. 유학 중님 안녕하세요. 현재 여기 굉장히 많네 요 앞에 굉장히 많은데? 마신건 발견! w 배타도 뺏기고 슈리 음. 음. 잘 봐야 돼리슈 뭐야 죽은 리가리 Objective Butter. capture the objective. 지뢰 잘 받네, 지뢰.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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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난 이거 생각하면 라이트 탱크 타고 지뢰만 깔고 다니겠다. 지뢰가 몇개 없을 거예요, 근데 두 개인가 세 개인가. 근데 주요 지점에 깔면은 좋죠. 자주 다니는 이제. 길이나 이런데 왜다죠 많이 끊기시면은 그 화질 조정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그 방법을 좀 검색해놔야겠다 끊길 때 끊길 때 끊길 때 무슨 방법이 있던데 덜 끊기게 하는 거 지금 제 핸드폰은 자동화질로 해놨는데 끊김은 현재 없, 없거든요 주력 안 보여. 차온다 차온다. 아아아안 돼. 아! 그래요? 왜 이렇게 끊기지? 다른 분들도 많이 끊기시나요? 분들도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 혹시 있나요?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 컴퓨터가 무슨 컴퓨터로 볼때그 무슨 설정이 있나? 혼도 끊겨요? 방송이 끊긴 다고요 네. 많이 끊기신다고 그래요 어이야. That's r e 에 아, 뭐야? 저기 어떻게 있지? 자동이 근데 컴퓨터에는 없고, 폰에만 있을 거에요. 원래 원본 아질로 설정해놔도 하나도 안 끊겼는데, 아... 스위치가 불안한 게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항상 똑같은 설정으로 하고 있거든요, 방송을. 근데 어느 날은 안 끊기고, 어느 날은 끊기고. 그게 좀. 저도 아까 다른 분, 키기 전에 다른 분거 살짝 봤는데, 원본화지라면은 계속 끊기더라고요. 뒤로 라이터 태크오 마이 갓안 맞았어? 죽이고 싶다. 베이비 님, 저 탱크 샷살부터 타세요. 드릴게요. 어, 알겠습니다. 몇 명만 더 죽이고, 스팟만 뿌려주고. <laughs> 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고. 고고고. 안 죽었는데?

아, 버퍼 좀안 걸렸으면 좋겠어요. 총알이 없어, 총알이. 아이, 지탱크 푸셔야 되는데. 저쪽으로 간다. 이거는 뒷꽁 무늬를 잡고,

아이폰인데 최고 화질로 해 놓고 봐도 안 끊깁니다. 컴퓨터가 끊기는 문제가 많은가 봐요. 컴퓨터로 봤을 때. C를 right 먹어야 되는데. I an enemy We have lost objective Oh you right. oh, oh. got it, my bitches, an enemy manager oh, 이제 슬슬 가볼까? 다리 밑에 한 명. 또 서볼까? 없네. 1층에 있지 않을까? 어, 엔젤님 오셨다. 그쵸, 뭐, 어, FPS 기본이 언패물을 잘 활용하고 상대보다 좋은, 이제, 포지션에서 싸워야 되는 게 FPS의 기본이고, 미니, 배틀필드는 특히 미니맵을 잘 봐야 돼요. 미니맵만 잘 봐도 상대 위치를 어느 정도 파악을 할수 있기 때문에 미니맵을 잘 보는 게 중요합니다. 다리 왼쪽에서 아틀러리 잡고 탱크 계속 중이다는데. 어 아 아틸러리는 저희 엔젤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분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상대 적 표시하는 버튼은 Q예요 Q 상대 보고 Q 누르면 되는데 이것도 약간의 딜레이가 있어요 바로바로 바로 계속 무한대로 되진 않고 오 바닥 잘 봐야 돼 바닥 항상 채팅 보다가 바닥 보는 걸 깜빡해 a 에이에 또 왔는데 비참케 맨날 오브젝티브 맨 근데 메딕이 많아... 메딕도 되게 중요해요. 탱크가 부서지면은 리젠 타임이 길지만 보, 그 병사들이 죽었을 때 메딕은 바로바로 바로 살릴 수가 있으니까 병사 싸움에서 우위를 갖기가 쉽죠. 이제 또 갑자기 안 끊겨요. 스위치가 <laughs> 요즘. 스위치가 저번에는 아예 방송 전체가 터졌었어요. 저번 주인가? 좀 불안하긴 한것 같아요. 서버가 이 r p e r t is a v a i l a b 여기 좀 도와줘야 될것 같은데? 친구야, 도와주러 왔어. 에이씨, 안 되겠다. C로 가자. 한 방에 죽였어야 되는데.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Yeah! Capture the objective! Lost objective button. It's an enemy scout! Capture that damn objective Over there's an enemy shot trooper! Oh Wow, you don't want to be in 언제 뒤까지 왔냐 한 곳에 너무 오래 서있었네 에 네, a B 찾으러 가야겠다 뒤에 한명 붙었는데 어제 후원했는데 후원해 는분 모르겠네요. 어, 어제 행님행님 행님 맞으세요? 신건가네행님 행님? 행님 후원 감사합니다. 와, 진짜 너무 많은데? 미치겠다 파방까지 왔는데? 행님 맞으세요, 행님 후원 감사합니다. 저 바꾸신 건가, 아이디? 어제도 어제도 됐어요, 행님. catch 아, the objective. 아못 봤다. 아 까비 까비. 매번 확인하다가 <laughs> 아 매번 확인하고 다녔는데 이번에 못 봤네요. 뒤로 가겠습니다. 아아나왜 서포트야? 방 네, 저거, 저거는 한 방이에요. D 먹고 바로 F로 달릴게요. 에프로 달리세요. 어, 헤비 탱크 조심. 와 나이스 헤비 탱크 터졌다. 뒤여 뒤뒤뒤뒤뒤 네. 어 죽었네. 에프로 달려요. 메딕 하시는 분들은 착한 분이세요 아씨! 아, 아차 타고 온다 바로 위에 있는데. 죽였네. 왜 혹시 모르니까 여기 따가 안 보이게 설치. 아저 없는데. 플레이어거 아, 탱크 왔다. 그냥 거점에 들어가서 숨으세요. 어, 탱크 버렸다. 탱크 탑시다. 저거. 탱크 버렸다. 제발 다 살려줘 탱크 태그 싶어 저거 어디 태그 어디갔지? 아씨 탱크 빨리 먹그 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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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서 쏘는거야 핑크 먹었어요 아 숨어있었네 나이스 피1였어요아 나이스 나이스 끝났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엔젤님 들어오셨다가 나갔네? 네, 크레모아 같은 거예요.